서천군기독교연합회가 코로나19로 부족한 혈액을 위해 생명나눔 헌혈 챌린지에 동참했습니다. 서천군기독교연합회 대표회장 이효섭 목사는 이번 생명나눔 헌혈 챌린지는 서천군 성도들이 연합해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 진행됐다고 전했습니다.
근본 코로나19로 인하여 병원에 계신 환자분들에게 수혈해야지 될 피가 많이 부족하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 연합회에서는 예수님의 사랑의 실천의 일환과 생명 소중함을 지키기 위하여 오늘 이렇게 헌혈 행사를 하게 되어졌습니다.
이번 달 생명나눔 헌혈 챌린지를 진행하는 공주시 기독교연합회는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공주의 많은 교회와 공주시 기독교 평신도연합회, 공주 CBMC와 공주 와이즈맨을 비롯한 기독단체들이 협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